님?
네. 어.
<laughs> 그게 이러 나중에 막 아, 네.
<laughs> 어, 얼굴은 잘 안 나올지도 몰라. 어.
저 얼굴 괜찮아요, 저는.
<laughs> 예, 오늘 그 저희들 소헌집 마지막 그 리뷰 미팅을 저희 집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머니 일기의 소헌집. 언제부턴가 이 책은 반드시 영어로 번역하여 미국에서 출판할 거라 생각해 왔습니다. 왜 그래야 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으나 아무튼 그래야 될 것 같았습니다.
중앙중앙
차일피일 미뤄왔었는데 드디어 시작하게 되어 기쁩니다.
C H O N G A N G. 어.
몹시 기쁩니다. 기계적인 번역은 안 됩니다. 반드시 그 속에 담긴 옛 어머니의 마음이 실려져야 하는데 그럴 사람들을 드디어 찾았습니다.
음.
한 일 년여쯤 뒤에 아마존이나 펭귄하우스에서 영문으로 된 소헌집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중앙중앙
무엇으로 사는가? 하고 싶은 일도 못한다면. 감사합니다, 어머니.
C H O N G A N G.
자랑스러운 삶을 남겨주셔서.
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구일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면서 제가 썼던 글입니다. 그로부터 십일 개월이 경과된 오늘 최종 리뷰 미팅을 저희 집에서 하고 있습니다. 번역자는 아그네스 채 그리고 조은하 씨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서두에도 밝혔듯이 정말로 어려운 작업입니다.
중앙중앙
왜냐하면 옛날 고체 문체에다가 영남지방의 사투리, 방언들이 아주 난무하고 게다가 일기도 있지만 기행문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명 하나하나에도 자료를 찾아서 고증을 해야 하는 등 아주 지난한 작업이었습니다.
C H O N G A N G.
그러나 이 두 분께서는 지난 십일 개월 동안 열심히 해주셨고 그 안에도 통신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의문점에 대한 의견을 나누었지만 오늘 최종적으로 그동안 풀리지 않았던 의문점들을 고구의 도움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받아서 함께 해결하는 것입니다.
해보셨잖아요. 작업을 하루 종일 오늘 저희가 아침에 여덟 시에 만나서 어, 고구님의 맛있는 음식, 음식을 먹고 지금 시간이 몇 시죠?
음. 일곱 시 다 됐어.
오, 네.
여섯 시 사십, 여섯 시 사십오 분이다.
이렇게 보면
와, 그러면 근 열한 시간을 했다는 얘기야.
아이고.
네, 하루를 여기서 다 보냈는데 오늘 어떠셨나요?
음. 아, 오늘 그 참, 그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어려운 작업들을 지금 했는데 나는 굉장히 좋았어요. 왜냐하면 그 과거를 또 회상할 수 있었고, 뭐, 소헌집은 내가 많이 읽어봐서 말씀만 하시면 아, 어느 대목이다 하는 건 대충 짐작은 되지만은 나도 몰랐던 거를 다시 한번 이제 깨우치게 되고 다시 더듬어 보게 되고 어머니 생각도 많이 하고, 어, 뭐 그런 의미에서 어, 대단히 좋았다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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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네, 고생했어요.
음, 아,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중앙중학교, 어, 중앙중학교.
네, 중앙중학교.
C H O O N.
C H O N G A N G. 어, 어.
여기 제가 메모로 남겨놓겠습니다.
지금 제가 메모로 남길까요? 지금 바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
뭐 그러셔도 되고요. 이제 이걸 보면서 아, 한국에서 이런 게 있었구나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일단 지명을 맞추려고 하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아, 종반.
종반.
네네, 종반.
종반은 사촌 형제 누이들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종반.
그다음에 이거를 이제 영어에서 사실 저희가 하면서 제일 많이 고민한 것 중에 이제 우리나라는 엄청 그 관계에 따라서 용어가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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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해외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간단하게 얘기하기를 하잖아요.
아, 오케이. 그럼 cousins 그러면 되지 뭐.
종반들.
응?
어, 어.
Cousins. 음, cousins.
음.
그 종반이란 건 사촌 형제들을 얘기해요.
음.
음,
그러면 여기 이제 문장 중에 제 아들, 며느리, 손자, 손녀, 큰아버님, 작은아버님, 숙모님, 고모님, 종반들은 물론 뭐 모든 가족이 뭐 이렇게 내, 있거든요.
음, 음, 이거, 음, 음.
여기를 하나하나 다 번역을 하기보다는 뭐 all family members, including cousins 이런 식으로 해도 음, 네네.
All families 뭐 그러죠. 어, 오케이. 아, 그게 좋아요. 그게 이해하기 좋겠지. 어, 오케이.
음.
No problem. 그 한국은 이게 정말 가족 간에 그 부르는 명칭도 다양하고 복잡하지.
네네.
그렇지만 이게 특히 그 영남의 반가, 소위 말하는 양반 집에서는 이거 호칭 잘못했다가는 완전히 이거 저거 되는 거거든.
음, 음. 아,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 뭐 재종숙, 뭐 종질, 뭐 이런 어떤 그 저 인명칭들이 우리는 익숙하지만은 요즘 뭐 다른 사람들은 그거 뭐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잖아요.
음, 음. 사실 고백컨대 저도 어, 네, 그래서 막 국어사전이나 이런 거 참 검색해보고 막 이랬어요.
음, 자, 잘 모르지 당연히. 어? 어. 잘 모르지. 그러니까 사촌형을 갖다가 보통 사촌형님이라고 하죠.
저는 많이.
네네.
그 종형입니다. 종형. 어.
아,
음,
그다음에 사촌 동생은 종제. 뭐 이런 식으로 한문적 표현인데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막 그것이 뭐 잘못된 거죠. 그게 그렇게 써야 그것이 뭐, 뭐 일종의 그 선비고 뭐, 뭐 이제 이런 어떤 그
음,
뭔가 알고 있다는 거나
인식들. 어, 이거는 굉장히 뭐 잘못된 이지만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그것이 하나의 어떤 그 tradition, 전통이라는 점에서는 아니 뭐 그, 그, 그런 것도 괜찮다 이런 거지.
맞아요. 우리의 문화니까. 음, 네네.
음, 음,
중요한 게, 어, 나의 남편의 동생의
음.
부인,
남편을 뭐라고 부르지?
가면서 다시 한번 복잡해.
음, 나의, 예를 들면 나의 남편의, 어, 동생.
나의 어.
여동생?
어, 여동생이지 남동생.
남편의 동생 시동 시동생
어, 시- 동생의 남, 부, 근데 그 사람의 배우자.
시동생의 그러니까 그건 동서지 뭐.
동서.
어, 동서.
그러니까 이런 게 영어에서는 그냥 sisters in love라고 하거나 이름 부르거나 하다 보니까 음, 음, 그런 부분들이
어? 어. 그렇지. 그게 어렵지. 아, 맞아. 아, 그것도 자관 저 외국 분들이 잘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저게 없나 뭐라고 얘기해.
음, 네네.
그냥 뭐 그 관계만 설정해 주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내용상 그 관계가 좀 중요하다.
어. 음, 음,
이게 뭐 나의 형제의 아랫사람의 부인이라는 게 중요해. 그러면 이제 그런 거는 표현을 하고 그게 아닌 경우에는 문맥에 따라서 네, 넣거나 이렇게 하겠습니다.
음. 그래요. 음, 오케이. 음, 음,
거기에 몇, 몇의 며느리라고 부르는 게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그거를
음.
음,
daughter-in-law라고 계속 호칭을 써서 하기에는 그래서 그때 저희가 이제 아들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 우기와 오기 이렇게 저희가 이름으로 부르게 하고 나서 훨씬 심플해졌거든요.
음. 아, 오케이.
음.
네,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그치, 그치. 아주 어, 아버, 어머님께서 그 며느리를 어미라고 계속 하시잖아요.
음, 음, 예, 예, 예.
어, 어.
음.
그럼 계속 마더로, 마더가
번역기 돌리면 이상하게 되거든요.
어, 아, 아, 그렇지.
되거든요.
어.
<laughs>
그래도 이제 저도 문장에 따라서 어, 뭐, 마, 아, 우기's wife라고 할 때도 있고,
어, 어.
아,
그 문맥에 따라서 아니면 my daughter-in-law 아니면 그냥 네, 이름을 넣을 때도 있고.
오케이, 문맥, 그, 어, 문, 어, 문맥에 따라서. 어. 그러니까 이게 참, 이, 이런 거 번역하기 참 힘들겠어. <laughs>
음,
근데 그게 또 문화인 것 같아요.
어, 아, 그렇죠.
말씀을.
어,
아마 하시려고 했다가 어렵다고 하신 분들이 그런 부분이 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어. 아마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뭐 좀 이렇게 편안한 사이에서 예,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두 분을, 두 분이 하게 된 거죠.
긴밀하게.
뭐.
네.
아니, 이게 예를 들어서 전문적인 어떤 뭐 기업으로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음.
거의 난 불가능하다고 봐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되게 또, 음, 대표님의 히스토리에서는 엄청 중요한 역할이니까,
한계가 있을 것
그렇습니다. 예.
어, 네. 음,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같아요.
음,
돌아가신 후 많이 후회하지 않으려고 바쁜 시간 쪼개어 틈틈이 안마받게 해드린다. 맛난 것 사드린다. 시간 없어 마음으로만 애써 더욱 마음 아픈 아내에게 떳떳해야 한다.
음,
여기서 시간 없어 마음으로만 애써 더욱 마음 아픈 아내에게 떳떳해야 한다.
음, 음.
이 부분이 어떤 맥락인지.
고구, 그러니까 집사람이 바쁘잖아요.
음. 음.
학교 뭐 교사 생활하고 직장 나가야 되고.
음.
근데 마음은 늘 어머니 생각이야.
음,
그러니까 자기가 아, 마음은 있지만 시간이 없어서 그렇게 못하는 아픔이 있어.
음.
음.
그걸 생각하는 내가 볼 때는 그게 또 안타까운 거죠. 그런 거야.
음.
그러니까 고구님이 어머님께 더 효도를 하고 더 돌봐드리고 싶지만 이제 하시는 일이 있으시니까 그게 계속 시간적으로 못하게 되니까 이제 마음은 있는데 그래서 더 해드리지 못하는 거에 대한 뭐 미안하고 하신 그런 아내에게 이제 대표님 입장에서는 좀 더 떳떳해야 된다라고 다짐하셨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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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이해했습니다.
오케이. 예, 예.
음, 맞아요.
그치.
그럴 경우에는 진짜 얘기를 들으면 훨씬 쉬워져서.
어, 그럼요. 어, 그럼요.
그게 한국말이 주어를 생략해서 굉장히 심플하고 효율적인 면이 있는데,
어, 어. 예, 그렇죠. 이게 내가 쓴 서문이잖아. 그죠?
맞아요.
예.
어, 오케이. 음, 음, 그렇지.
근데 주어가 생략되면 약간 애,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너희들에게 바란다. 그 부분.
음.
어.
그거는 이제 내가 이제 우리 아이들, 아들들, 그 다음에 손자, 손녀들에게 바란다.
음. 음. 음.
이- 이런 얘기죠.
네네. 네.
음,
거기에서 이제 난중일기랑 사마천의 사기에 견주어도 이것은 보람이 모자람이 없다라는 말씀하시는데 거기에 그 부분을 저희가 이제 영어 타이틀 공식적으로 나와 있는 것들을 여기에다가 넣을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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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오케이.
네.
음, 음.
내가 생각엔 그래요. 뭐, 저, 충무공께서 난중일기를 쓰셨고, 사마천은 사기를 역사적인 그 기록을 썼지만은, 내 생각에 우리 어머니의 일기도 거기에 못지않다.
음. 음.
이, 이런 생각이죠. 음,
음, 음. 내리사랑은 있어도 치사랑은 없다 하니 크게 섭섭할 일도 아니다만 적어도 살아가면서 은혜를 모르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 내 생각이고 그것이 바로 이 글을 남기는 이유다가 이 글이 이건 갤럭시가 물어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음, 음, 음. 이 글은 이 서문을 남기는 이유죠.
서문을.
네네네. 나는 지금도 그 서문을 내가 그 가끔 꺼내서 읽어봐요.
아, 정말요?
그 마음이 지금도 변함없나. 근데 내 진심으로 썼기 때문에 변함이 있을 수가 없죠.
음,
어. 그래서 나는 우리 아이들이 이거를 읽기를 지금 바라고, 그렇죠.
음, 이 뭐예요?
예. 한복학원, 한복을 뭐 짓는 것을 가르쳐주는 학원.
아, 맞구나. 어, <laughs> 왜 한복 아카데미를.
그래서 한복학원.
음, 네네.
우리 어머니가 이제 바느질을 하시다가, 어, 워낙 바느질 솜씨가 좋으시니까 그쪽에서 이제 한복학원에서 우리 어머니를 원장 대행으로 이제 일종의 봉급쟁이 이제 원장이지 그 불렀어.
음, 음, 음.
그래갖고 거기서 한복을 가르치셨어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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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게. 아, 진짜. 나는 다시 허른 편지 조각을 또 주워 모으며 뒤늦게나마 답장을 쓸까 한다. 마지막 편지에 새겨진 날짜가 천구백오십일 년 십이월 이십사일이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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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지막 편지를 받으신 날짜가 그죠? 마침 내가 우기를 데리고 근친 가던 그날이었다.
음, 음. 근친 가든 근친이라는 건 뭐냐 하면은 친정에 가는 거예요.
가까운 친정. 아.
친정.
근데 그 다음에 뭐라고 나오냐면 어, 어, 근친 가던 그날이었다. 음력 십일월 십삼일 하필 그날 떠난 듯하다.
음,
근데 제가 달력을 보니까 오십일 년 십이월 이십사일 파-, 마지막 편지에 써진 날짜, 그 날짜는 음력으로 십일월 십삼일이 아니라, 아니거든요.
음. 아, 그러면 우리 어머니가 착각했을 수가 있지.
아, 그런 걸까요?
아, 그럼. 음,
그럭저럭 다음 해 가을에 신행을 받아가지고 아버님을 모시고 가일로 갔다.
음,
여기서 근데 이거는 한번 확인인데 여기서 아버님, 어머님은 다 시아버님, 시어머님이죠.
음, 음, 맞아요. 어, 친정 가족은 한 번도 그, 예, 그, 그- 그런 거예요.
친정 가족들은 한 번도 안 나오나? 아예. 와.
그 영남에 저거는 친정 아버지, 친정 어머니가 나타나질 않죠.
와, 완전 그렇구나.
음,
여기서 아버지, 어머니는 무조건 시아버지, 시어머님이에요.
그러니까 시자 붙이지 않고 그냥 쓰시는구나.
네네, 네.
음.
아.
나중에 시- 그 친정 어머님 아프실 때 몇 번 찾아가서 좀 소외된 그 내용만 나오고
예, 그거는 뭐, 그, 나중에 그, 예, 예,
음.
나머지는 다 예, 시부모님이랑.
예, 그 친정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원래.
음.
진짜.
어, 예, 그런 거예요.
다음 해 가을에 신행날을 받아가지고라는 말이 이게 혼인할 때 신랑이 신부 집으로 가거나 아니면 신부가 신랑 집으로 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음, 그, 그렇죠. 그걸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음, 음, 네네.
어, 어, 어.
<laughs> 이게 제가 검색을 했더니 요즘 애들은 신혼여행의 줄임말을 신행이라고 한대요.
예, 예, 어, 신행. <laughs> 그게 아니고 시집 와가지고 친정 가는 걸 신행이라고 그럴 거예요, 아마.
<laughs> 그래서 네네. 네네.
음, 처음 가는 거 신행. 음.
아, 가일.
가일은 지명이에요.
그죠?
경상북도 안동시 풍천면 가곡동.
가곡. 예, 가곡동인데 가일이라고 불러요.
가곡동인데 가일이라고. 아, 그래요?
행정 어, 명칭은 가곡동인데 옛날부터 우리는 가일이라고 하고 권가가 원래 안동권가지만 우리는 가일권가라는 굉장히 자부심이 있어요.
행정지명이랑 다.
가일권가라고 그래요.
어.
음,
음.
그럼 이 가일은 대표님 가족들만 쓰는 말인 건가요?
아니요, 그 저 저 다 전부 다 알죠.
아니면 대부분 그렇게 쓰는?
그 마을 사람.
가일 그러면 그쪽 사람들은 다 알아요. 가일 그러면. 음.
할머님께서는 가일 사람들과는 달랐다. 무명 길쌈도 열심히 하셨고 검소하고 위험하셔서 할머님 앞에서는 항기를 못했다.
음, 이런 얘기예요.
네, 항기.
그 가일 사람들이 그 당시에 보면 대체적으로 그, 어, 그 시골 풍경이 그래요. 그 겨울엔 노름하고 게을러 빠지고.
음, 음, 음,
근데 이게 여기서 그 할머니는 나의 증조 할머니, 우리 아버지의 할머니, 할머니셨어요. 근데 대단한 어른이셨어요. 내가 기억해도.
음, 음,
불호령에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뭐 게으른 사람 보면 막 그 깨우고 야단치고 그래서 한기를 못했다는 얘기는 그 기를 못 폈다는 얘기야.
음, 음. 아, 를 펴지 못했다.
<laughs> 그런 얘기예요. <laughs> 꼼짝도 못해. 그 할머니 앞에 가면은.
그렇지, 그렇지. 어.
아주 무서운 호랑이 할머니야.
그러니까 대항하다 항, 그다음 기 그거구나.
예, 예.
아, 아, 이게 뭐 창기운 막 항목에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 오케이 이제 그럼 딱 이해가 됩니다.
오케이. 어.
줄줄 가서 어, 큰형님은 아 아가씨는 마음씨도 고왔고 일찍 조실부모하고 풀없이 항상 고운 웃음으로 반겨주었다.
음.
큰형님은 중미라는데 살림을 내계셨고 맏어머님 빈소를 모시고 있었다 해서 맏어머님? 맏어머님?
그러니까 우리 큰아, 큰 어머니의 맏어머니니까 뭐 할, 할머니죠. 뭐 그 옛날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그러면은 소원 여사님 시점에서는
그 증조 그 맏어머니니까 그 나도 그, 그 관계는 정확히 뭔데 하여튼 어 그 옛날 어른의 그 저 빈소, 빈소라는 것은 어 돌아가신 다음에 이제 그 저 집안에 저 차려놓는 그 일종의 그 저 예배하는 그 장소거든요.
응, 응. 네.
빈소라는 것이 그걸 모시고 있었다 그런 얘기예요.
음,
그다음에 거기서 여기 그 뭐 저 조실 부모하고 나오는 얘기는 나의 그 종고모의 얘기인데 우리 큰아버지가 이쪽 집으로 양자를 가신 거야. 그러니까 그건 부모님이 다 돌아가시고 남자가 없어. 그래서 우리 큰아버님이 그쪽으로 양자를 가셨어요.
음,
그렇게 지금 된 관계인데 그건 적당하게 너무 복잡하니까.
음,
그냥 집안 어른의 빈소를 모시고
음,
네네네.
있었다 정도로.
음, 맞아.
어,
내용상 그게 중요한 건
음,
네네.
아니더라고요.
네.
어, 저, 음,
아, 그럼 집안으로 이렇게. 그 옛 생각도 하실 겸 앞에 좀 읽어드릴게요. <laughs> 내가 가면 의뢰의 신랑이 따라, 따라다녔다.
음,
몹시 민망하여 핀잔을 주기도 했지만 지금와 생각하면 모두 오래지 않을 것이라는 계시였나 보다.
음, 음,
저녁을 먹고 윗사람 마루에 걸터 앉아 휘영청한 달빛을 둘이 바라보며 정담하던 일이 생각난다.
음.
다행히 후품 가문을 만나 시집살이란 친정살이보다 훨씬 쉽고 재미있었다. 라는 부분이 나와요.
후풍 가문이라는 것은 어, 가문의 그 저 이 풍, 풍조가 후했다, 이게 후덕한 어, 그런 얘기, 후풍 가문.
후품. 음. 아.
그러니까 어, 인심이 후한 어, 그런 가문을 만나 이런 얘기라고 보면 돼요.
음. 음, 인심이 후한 어떤 가풍.
음, 음, 그, 그 각박하지 않고 마음 마음씀이 넉넉한 그런 집안.
그럼 이거 후풍이라고 봐야 될까요? 후품으로 지금 미음, 미음 받침으로 지금 되어 있어서
후한, 아, 후품이에요. 가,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후품.
예, 후품, 미음
다행히
어, 어, 그 후품 가문을 만나서 이래 돼 있어요.
받침이어서
후품.
네.
그러니까 뭐 그 넉넉한 품격에 뭐 이렇게 지금 생각하면 되겠죠.
가풍의 풍자랑 이제 후하다의 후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음,
저는. 근데 실제로 후품이라는 단어는 없는데
음, 후풍은 있어요.
어.
있어요? 뭐예요?
순박하고 인정이 두터운 풍속.
어, 그럼 후풍.
후풍인가 보다.
음, 오케이. 어, 그 misprint.
음,
음,
때는 또 시끄럽고 신랑은 집에 잘 있지 않고 돌아다녔다. 긴 장마도 지나고 음력 팔월 십사일 시백모님 종상을 하루 앞두고 이제
음. 시백모님이라는 것은 시가의 백모님이니까 아버지의 큰어머님이지.
음.
종상이란 것은 어, 어,
남편이 아니라 아버지가 그러는구나.
아, 아니, 아니요.
종상이란 것은
대표님의 아버님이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대표님 입장에서 아버님의
네, 네.
어, 아, 어, 아버지의 큰, 큰어머니예요.
큰어머니. 어머니. 네, 맞아요.
종상이란 것은 뭐 이제 삼 년상이 끝나는 거야.
맞아요. 세 번을 치르는.
삼 년상, 종상 끝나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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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어, 어.
아, 상을 세 번이나 치른다는 거에 배경 지식이 없으면 세 번째 상 하면은 얘가 왜 세 번째 상 이럴 수
그렇지.
상을 세 번째, 세 번을 치르는 게 아니라 삼 년 동안
있어가지고. 음, 음.
그렇죠.
치르는 거,
마지막에 치르는 삼 년 말에.
어, 삼 년상이니까.
삼 년 마지막 해고, 종상, 근데 여기선 종상을 하루 앞뒀으니까,
어, 삼 년상이니까. 어,
음.
어. 내일이면 이제 그 마지막 제삿날이야.
끝나, 내일이면 끝난다는 의미로 해석이 되는.
어, 그런 얘기죠. 뭐 이런.
이렇게 일기에 나온 상황 하나하나를 앞뒤가 맞도록 정리하고 또 모르는 부분은 사전도 찾고 고증도 하며 하나하나 마무리 지어가는 작업입니다. 사람들이 묻습니다. 왜 이렇게 어려운 작업을 하느냐고. 제가 대답합니다.
겨울이 왔다.
앞으로 백 년 후, 이백 년 후, 그리고 오백 년 후를 생각하자.
어린 딸 나무.
그때 이러한 자료들이 얼마나 귀중한 가치가 있는지를 우리가 짐작한다면 결코 이 작업을 미룰 수가 없다.
이게 어디냐면은 그 도남, 도남동 아지매라고 우리가 보통 부르는 우리 어머니, 우리 어머니로 보면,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로 보면 사촌 누이예요.
누군가는 해야 하는데 다만 내가 할 뿐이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젊은이들은 묻고 제가 대답합니다. 제가 대답하는 과정에서 또 잘못된 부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의 사촌 누이.
이 영상을 보시는 저희 사촌 형님이나 기타 친척들께서 또 지적을 해 주실 것입니다.
정서방 그 남편. 우리가 보통 시집 가면은 정서방 댁에
그러면 제가 또 그것을 반영하겠습니다. 이렇게 역사는 바로잡아지고 또 기록되어지는 것입니다.
소헌집 번역 최종 마무리 작업 제일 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또 이 부, 삼 부에서 뵙겠습니다. 권대욱티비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